시즌 쓰리 병종들부터 올려야 하지만 이번에 rework 되면서 바뀐 점이 있어 다음 주 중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쓰리 건너뛰고 몰타의 시즌, 시즌 사 병종 추천 트리 시작합니다. 한때는 그저 멋짐을 담당했던 병종 몰타 충성 경비대는 위트리 엘리트 후 아래트리 삼 포인트로 전 유형 방어도 증가와 바리게이트를 강화하며 엘리트 총 두 개를 얻습니다. 몰타 원정기사는 아래트리 엘리트 후 위트리 삼 포인트로 전 유형 방어도가 증가하며 원거리 피해 감소를 얻습니다. 화염병을 던지는 바실레우스 화염 투척수는 위트리 엘리트 후 아래트리 이 포인트로 지면에 유지되는 화염 생성 및 연소 지속 시간이 증가합니다. 화염방사기를 든 바실레우스 화염방사 호위대는 위트리 엘리트 후 아래트리 칠 포인트로 불장막 제압 속도 증가와 쿨타임 감소, 화염방사 연소 피해 증가와 빠른 화염방사 사격 쿨타임 감소를 얻습니다. 다음 영상은 시즌 오 시즌 병종입니다. 애기장군 여러분, 드디어 에일맥주 기프트 코드가 생겼습니다. 컨커러스 블레이드에 접속하셔서 오키를 누른 뒤 녹봉에 들어가시면은 기프트 코드가 있는데요. 이 기프트 코드에 씨비케이알 기어를 쳐주시면 초반 성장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많이 많이 기프트 코드 써주세요.